천정배 국민의당 전 대표가 삼 일 전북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당대표 출마와 관련된 각오를 밝혔습니다. 천정배 전 대표는 국민의당과 전북도 살리기에 모든 것을 걸겠다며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. 천 전 대표는 국민의당은 작년 총선에서 전북도민의 뜨거운 지지에 힘입어 전북 제일 당이 되었지만 이번 대선에서 도민 여러분의 무거운 질책을 받아야 했다며 국민의당을 전북 일 당에 걸맞는 선도정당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국민의 뜻을 하늘처럼 받드는 정치를 해야 한다. 김대중 대통령께서 늘 입버릇처럼, 입버릇처럼 저희에게 하시던 말씀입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새기면서 언제 어디서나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도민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.
특히 천 전 대표는 전북도의 가장 시급한 군산조선소 재가동, 서남대 정상화, 새만금 조기개발 등 현안 해결을 위해 도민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겠다며 문재인 정부와 얼굴 붉히고 싸우고 토론하고 협상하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. K-LAN 신다혜입니다.